건너편의 농장에 물어보니까 술 중독으로 누나가 요양소 보내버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누나를 전화해서 만나자고 했어요. 마침 그분이 집사님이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지금 말씀하시라고. 아니, 지금 말하면 안 됩니다. 내일 그랜드 백화점에서 만나시죠. 만나가지고 사실 교회에서 내가 쫓겨났는데 저기서 나그네집 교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예, 전도사님, 우리 남편한테 물어보고 내일 연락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우리 남편이 전도사님 거기서 교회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차에서 짐을 내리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거기서 5년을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떠나지 않고, 여름에는 얼마나 더운지 몰라요. 겨울에는 너무너무 춥고 물도 걸레도 못 빨아요. 녹슬은 물이 나와요. 거기서 하루에 8시간을 기도했습니다. 의자 앉아놓고 기도하면은 2시간 동안은 기도가 힘들어요. 그러나 2시간 1분이 되면은 언제 지나가는 건지 영이, 성령이 나를 끌고 6시간을 더 기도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문제가 있고 고난이 있고